저번에 어떤 고객분이 이제 상담을 왔어요. 뭐 땅은 싸게 잘 사셨어요. 입지도 괜찮고 샀는데 그 뒤에 보니까 사실은 건물이 신축 건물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보니까 건물 지을 때 중요한 게 네 가지인데, 첫 번째가, 안녕하세요, 황금대지입니다. 저희가 이제 다다음 달이면 저희 논현동에 프로젝트 하고 있는 거를 이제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외벽 공사는 거의 끝났고, 외벽 공사 끝나면 이제 비계는 좀 벗길 것 같고, 내부 마감 공사 하고 있는데 마감 공사 잘 진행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하러 왔고, 지금 아직은 좀 어수선하긴 한데, 저번에 어떤 고객분이 이제 상담을 왔어요. 그래서 강남에 이제 대형 중개법인에서 이제 영등포에 땅을 사가지고 이제 이게 잘 산 건지 가계약금을 쏘고 이제 저한테 왔는데, 이제 그 중개법인에는 이제 제휴된 건축사 사무소가 있어서 건축 설계도 받아보고 이제 오셨는데, 저희한테 상담 와서 저희가 봐드렸죠. 저희는 이제 건축사 라이센스는 없지만 저희가 딱 봤을 때 좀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뭐 땅은 싸게 잘 사셨어요. 입지도 괜찮고 샀는데, 그 뒤에 보니까 사실은 건물이 신축 건물이 있었는데, 그리고 지적도상에는 도로가 없는데 실제 road view를 보니까 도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쪽 건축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니 그 건물에 이제 신축을 하려고 하면 도로 제척을 당해서 땅이 더 작아진다 라는 피드백을 받았고, 저희도 이제 그런 거는 그렇게 되면 이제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그 땅을 사면 안 될 것 같다 라고 했는데, 그 중개법인에서 살 때는 이제 그런 피드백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피드백을 해드렸는데 그분이 다시 가서 확인을 해보니 그쪽 건축사가 이제 실수를 했다 그래서 이제 가계약금을 다행히 돌려받긴 했는데, 계약을 하고 왔더라고 하면 소송까지 갈 뻔한 좀 아찔한 사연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지금 이렇게 디벨롭을 하려고 할 때, 그리고 이미 지어진 건물을 매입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쨌든 건축물을 사는 게 아니고 결국 땅을 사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 땅에 대해서 제대로 쓰여지고 있는지 땅을 볼 줄 아는 능력이나 기본적인 지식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다른 층에 한번 가볼까? 이쪽으로. 그래서 지금 외벽 공사도 거의 마무리가 된 것 같고, 저번에 또 어떤 의사분이 상담을 왔어요. 그래서 논현동에 다른 블럭인데 건물을 지었어. 지어가지고 이제 임대가 안 맞춰진다라고 해서 상담을 왔어요. 뭐 임대가가 얼마냐, 땅을 얼마에 샀냐, 공사비 얼마냐, 뭐 그런 거를 여쭤보고 했는데, 뭐 사실 땅도 문제 없었고 땅도 그렇게 뭐 비싸게 산 것 같지 않고 나름 잘 지으셨어요. 그래서 왜 안 될까라고 해서 저희가 한번 현장에 가봤죠. 가봤는데 좀 아쉬웠던 게, 지금 우리 건물 같은 경우도 이제 사옥이 들어오는 입지다 보니까 1층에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을 많이 뺐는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1층에 상가처럼 완전히 이렇게 1층을 풀로 이렇게 먹고 있었던 거야. 직각 주차 2대씩 이렇게 해서 굉장히 불편을 했고, 거기 1층에 상가가 들어갈 입지가 아니다 보니까 사실 그런 설계 측면에서 조금 아쉽지 않았나. 그리고 윗부분도 사실은 공간 활용이나 이런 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보였거든요. 그분 건물 바로 맞은편에 같이 준공된 건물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바로 임대가 나간 거야. 그래서 왜 그런 거야 해봤더니 거기는 이제 1층에 주차가 굉장히 쾌적하게 되고 2층부터 오피스를 쾌적하게 쓸 수 있게 이제 설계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이 때문에 사실은 임대가 좀 늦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 그래서 그만큼 임대차 시장이 어려운 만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된다. 그래서 그 건축사분을 제가 한번 찾아가 봤어요. 따지러 간 건 아니고 저희도 이제 개발을 하다 보니까 상담을 하러 갔는데, 본인이 설계한 건물에 직접 근무를 하면서 사옥으로 쓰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막 미팅하는데, 와, 이거 사옥으로 쓰려고 설계를 하셨나 했더니 원래는 지어서 팔려고 했대. 근데 안 팔려가지고 본인들이 쓰는 거래. 그래서 왜 안 팔려 했더니 건물을 지을 때 지하를 안 판 거야. 아, 이건 뭐 공사비 아끼고 어쩌려고 지하를 안 팠는데 팔려고 했다 보니 매수자가 다 지하를 찾더라. 그래서 본인들이 그거는 조금 실수를 한 것 같다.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본인들이 쓴다라고 했는데, 이제 건축사분도 사실은 건축법이나 이제 이런 거는 잘 아시지만 그 입지에 맞는 어떻게 설계해야 되는지 그런 거는 사실은 조금 투자적인 관점도 필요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사실 사람이라면 좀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결국에 이제 건축주 입장에서는 건축사분, 중개사분, 이제 시공사한테 요청을 할 때 그런 거를 다 좀 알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희가 3월부터 4주 동안 저희가 임팩트 있게 딱 필요한 것만 추려가지고 이제 교육을 시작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래도 한 5년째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저희 강의를 들었던 수강생분들도 건물주가 된 분이 한 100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건물 지을 때 중요한 게 네 가지인데, 첫 번째가 내 투자 목적에 맞는 최적의 땅을 찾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입지에 맞는 최적의 설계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제 세 번째는 어쨌든 요즘에 시공사랑 마찰이 있어가지고 저한테 상담 오는 분도 있거든요. 건설사랑 계약을 잘 해가지고 시공사랑 마찰 없이 안전하게 끝까지 다 준공까지 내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네 번째는 금융을 잘 일으켜서 내가 가진 돈 안에서 최대한의 수익을 내는 수지 분석. 그리고 하나를 더 덧붙인다면 요즘에 해당되는 건데 임대차가 잘 나가기 위해서 공간 구성까지 하는 거. 그래서 4개 플러스 하나 그렇게 좀 추려가지고 제가 4주 동안 이제 강의를 기획을 했고, 저희 신축 정규반은 사실은 신축에 대한 기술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건물을 매입하거나 대수선 신축 이런 거 다 포함해서 건물 지을 때 이것만 알아도 사실 수천만 원만 아낄 수 있는, 수억을 아낄 수 있는 팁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임장 수업도 하거든요. 대부분의 임장 수업이 이제 본인이 이제 실거래 됐던 거, 본인이 중개했던 거, 본인들이 이제 PM 했던 거, 자신들의 중개 사례나 뭐 그런 거를 보여주는 그런 데 그치는 게 많은데, 저희는 사실 스터디 목적에 굉장히 포커싱이 돼 있고, 단순히 그냥 사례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실질적인 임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매물을 받더라도 이거는 이것 때문에 안 돼, 저건 저것 때문에 안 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데 그렇게 초점이 좀 맞춰져 있습니다. 전문직 분들이나 근로자분들이 사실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모은 다음에 그걸로 뭐 비트코인이나 뭐 이런 걸로 자산을 좀 형성을 하고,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열심히 해서 사업소득으로 이제 돈을 모으는데, 어떤 방식으로 돈을 모아도 결국에 아직은 대한민국이 서울에 있는 이런 강남 땅이나 건물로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자산을 좀 파킹하려고 오실 때 실수를 좀 줄이기 위해서 조금만 더 고민하고 조금만 더 공부를 하면 한 번 지으면 건물이 한 40년, 50년을 가는데, 효율적으로 짓고 내가 조금 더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